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식당의 브랜딩, 모든 자영업자들의 어떤 브랜딩, 장사를 함에 있어서 브랜딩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오늘 이 브랜딩에 대해서 좀 쉽고 누구나 다 적용할 수 있도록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브랜딩의 힘은 굉장히 굉장히 파급 효과가 큽니다. 브랜딩이 되지 않으면 뭐 마케팅을 하는 건 사실 일시적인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많이 생각들을 하시고 브랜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브랜딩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디자인이 브랜딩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버리기입니다. 보통 우리가 외식 사업을 하시는 분들 보면 브랜딩 이퀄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로고라든지 뭐 컬러라든지 또 어떤 메뉴판, 인테리어, 간판의 컨셉, 포스터, 이 모든 거에 있어서 그냥 디자인이 브랜딩이 되어야 브랜딩의 기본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 디자인 하나가 이 브랜딩을 할 수 있는 어떤 도구의 일종일 뿐이지 그걸 한다고 해서 브랜딩이 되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디자인 이퀄 브랜딩, 브랜딩 이퀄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우리가 초반에 무언가 기획을 잡을 때 어떤 컬러감이라든지 디자인 컨셉이라든지 로고라든지 뭐 비아이씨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냥 아주 기본적으로 잡는 겁니다. 이거는 나중에 수정해 나가셔도 되는 거예요. 하지만 브랜딩을 할 때 이 디자인이 절대적이지가 않다, 절대적인 의미를 가진 건 아니다 라는 걸 좀 생각을 하고 사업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디자인은 브랜딩에 필요한 요소이지만 그게 절대로 오십 퍼센트 이상도 차지하지 않습니다. 디자인이 엉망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브랜딩이 잘 되고 있는 그런 사업들도 많거든요. 장사도 많고. 그래서 디자인은 필수적이라기보다는 브랜딩을 도와주는 하나의 형태적인 것들, 외부적인 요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이제 말씀드릴 그 브랜딩에 대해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브랜딩을 하기 위해서 무언가 계속 추가하고 더하고 막 계속 뭔가 개발하고 그런 식으로 많이들 하시는데, 브랜딩은 계속 더한다고 해서 완성되어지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 덜어내야 된다라는 거죠. 쓸데없는 것들을 덜어내고 좀 더 뾰족하고 좀 더 내가 세밀한 타겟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브랜딩의 어떤 원천이 되는 거기 때문에, 브랜딩을 위해서 무언가 우리가 더 하는 거, 아까 제가 첫 번째에서 말씀드렸던 디자인을 추가하거나 디자인을 수정하거나 컬러를 바꾼다거나 어떤 로고를 변경하거나, 사실 그거 중요한 요소가 아니거든요. 브랜딩은 더하는 게 아니고 빼는 거고 덜어내는 거고 좀 더 뾰족하게 깎는 느낌이 브랜딩의 어떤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건, 브랜딩을 해서 유명해지는 것보다는요, 이미 유명해지고 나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브랜딩이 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앞뒤 말이 맞지 않고 말장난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어떤 장사를 하거나 어떤 사업을 하거나 서비스적인 부분을 좀 개선을 해나가거나 제품을 개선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이게 이미 유명해지고 나면 자체적으로 브랜딩이 자연스럽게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너무나 자연스럽게 브랜딩이 되어지는 그런 과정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캐치해서 좀 더 세밀하게 브랜딩을 한다면 내가 원하는 형태로 브랜딩이 가능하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유명해지고 나서 무언가를 이야기하면 그 사람의 말이 일리가 있게끔 느껴지듯이 브랜딩에도 권위의 효과가 작용이 됩니다. 그래서 브랜딩을 해서 유명해진다, 브랜딩을 해서 장사가 잘 된다, 이런 느낌보다는 장사가 잘 되고 나면, 장사가 좀 잘 되어질 때쯤 되면은 알아서 자연스럽게 브랜딩이 되는, 근데 이게 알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저는 case by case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알이 먼저인 경우도 있고요, 닭이 먼저인 경우도 있습니다. 브랜딩에서는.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가 브랜딩에 있어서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고 가장 좀 필요한 느낌의 어떤 요소들이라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사실 브랜딩이라고 하면은 책 같은 걸 많이 사보시잖아요. 근데 책에서 <laughs> 이야기하는 브랜딩은 굉장히 내용이 너무나 많죠. 내용이 너무나 많고 어렵고, 그리고 책 자체가 한두 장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거의 뭐 이백 페이지, 삼백 페이지가 되다 보니까 그래서 과연 브랜딩이 뭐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 콘텐츠를 좀 찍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브랜딩은 뾰족해야 되고요. 그리고 더하는 것보다는 덜어내야 되고요. 또 디자인이 브랜딩의 다가 아니라는 거, 이 점을 조금 가장 명심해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뭐 회사나 아니면 제가 하고 있는 서비스나 이런 것들도 다 브랜딩에 엄청나게 신경을 써서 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너무나 기본적인 것들을 좀 갖춰 나가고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유명해지거나 많은 사람들이 서비스를 받게 되거나 하면서 조금씩 자체적으로 브랜딩이 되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브랜딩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브랜딩을 해야겠다, 브랜딩을 지금 하고 있다, 이런 느낌보다는 좀 더 내가 하고 있는 서비스, 내가 팔고 있는 물건, 내가 팔고 있는 음식에 대해서 어떤 타겟이 이 음식을 먹어야 되고 이 서비스를 받아야 되고 왜 그 사람들이 내 것을 선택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먼저 생각을 해보시면 자연스럽게 브랜딩이 되실 거예요. 타겟이 너무나 넓게 되면 브랜딩이 되지 않는 게 기본적인 어떤 비즈니스의 논리거든요. 뭐 하나의 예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뭐 비투케이 아카데미라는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단기간 안에 초압축으로 해서 아카데미를 운영하는 게 있습니다. 이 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강의가 없어요. 강의를 없게 만든 이유 자체가 조금 더 희소성을 강조하기 위해서고, 좀 더 다른 포지셔닝으로 많은 자영업자들한테 알려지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아카데미를 구성을 한 건데, 실제로 아카데미가 이제 삼 기까지 진행이 됐는데 모두 다 만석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했지만 거기에서 선발을 해서 뽑아서 아카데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 주간의 초압축 강의를 하는데 기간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짧죠. 왜냐하면 다른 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뭐 팔 주, 십 주, 십이 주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니까요. 하지만 저희가 생각했던 건 자영업자들은 시간이 없다. 그리고 이렇게 매주 나와서 강의를 듣고 같이 밥 먹고 술 마시고 그러고 나면은 모든 게 또 다 이렇게 휘발되거든요. 저희는 그런 걸 원했던 게 아니라서 사 주간 굉장히 짧고 임팩트 있게 하지만 비용이 비쌀 수밖에 없는 거죠. 하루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동안 앉아서 아카데미를 진행하다 보니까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될 것도 많고 뱉어내야 될 것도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인풋과 아웃풋을 반복하다 보니까 그게 장기 기억 장치로 넘어가게 되고 실행까지 하게 되는 거거든요. 실제로 저희가 운영한 아카데미가 강의가 없고 토론식으로 운영되는 아카데미라는 게 슬로건이에요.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거의 유일하죠. 포지셔닝 자체를 국내에서 유일한 토론식 자영업 아카데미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지금껏 운영을 해오고 있고, 또 다음 아카데미를 모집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브랜딩을 하는데 뭐 디자인이 중요하고 뭔가 브랜딩을 위해서 막 이것저것 갖다 붙이고 스토리를 막 일부러 만들어내고 브랜딩을 위한 브랜딩을 하고, 사실 이런 것들은 브랜딩에 하나도 도움이 안 됩니다. 오히려 명확한 메시지, 그리고 명확한 타겟군, 그리고 왜 이 사람들이 우리의 서비스를 구매해야 되냐, 우리의 음식을 구매해야 되냐, 우리의 물건을 사야 되냐, 이런 것들을 조금 녹여서 잘 설명해 줄 줄 알아야죠. 좀 더 쉽게 설명을 하자면 특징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파는 음식이나 물건이나 서비스의 특징들이 있는데 그 특징들을 특징들로만 나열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아요. 좋은 점, 특징들에서 굉장히 많이 나열하는데 저희는 이거를 모두 다 혜택으로 바꿔서 나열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주 쉬운 예로 냉장고가 하나 있는데 이 냉장고는 김치 냉장고와 냉장고를 합 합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냉장고에서 김치 냉장고도 쓸 수 있고 일반 냉장고, 냉동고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올인원이잖아요. 편하다. 그리고 비용이 절약된다. 약간 이런 게 특징이겠죠. 하지만 이 특징을 혜택으로 바꾸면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예를 들면 이걸 사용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공간을 얼마나 절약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어떤 혜택을 설명을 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돈이 제가 절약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그냥 하나의 특징에 불과할 뿐이지 혜택으로 바꾸면 냉장고를 두 대 살 돈으로 하나만 사고 나머지 돈은 내가 좀 더 원하는 가치, 뭐 나는 티비를 보는 거 좋아한다 하시면 좀 더 티비에 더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을 전환해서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특징과 혜택은 다른 건데 특징을 혜택으로 바꿔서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브랜딩을 훨씬 더 잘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걸어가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숨도 차고 팔도 아프고 해서 계속 팔을 바꾸고 있는데 브랜딩을 굉장히 쉽게 설명한다고 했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브랜딩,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쉽게 그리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 나가시면 큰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브랜딩을 위한 브랜딩을 하지 마시고 내가 팔고 있는 것을 좀 더 뾰족하게 만드는 거에 좀 더 신경을 쓰시면 자연스럽게 브랜딩이 될 거니까 부수적인 것들, 어떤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너무 많은 시간과 비용 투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상 권프로였고요. 저는 또 다음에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 권프로였습니다. 강의 많이 들어보셨죠? 어때요? 효과 좀 보셨나요? 그런데 자영업이라는 게 강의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참 다양하거든요, 상황이.
개인마다 상황이 다 다르니까요. 비투케이 아카데미는 강의가 따로 없어요. 개개인별 맞춤 토론식 아카데미로 진행됩니다.
별별 강의 다 들으러 다니셔도 발전도 없고 실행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많으시죠? 저희 비투케이 아카데미는 사 주간 토론식 아카데미로 아카데미의 끝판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단 지원하신다고 해서 무조건 저희랑 함께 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딱 열두 명만 가능하거든요. 유월부터 진행되는 비투케이 맞춤 토론식 자영업 아카데미.
이미 몇 달이 안 남았어요.
지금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